대여금 소송 중 채무자가 이사를 가면 송달은 어떻게 하나요? 소송 진행 중 채무자가 주소를 변경하면 법원 송달이 지연되거나 불능으로 처리될 수 있으므로 즉시 새로운 주소를 확인하고 법원에 송달 장소 변경 신청을 해야 합니다. 주민등록 초본을 통해 전입 주소를 조회하거나 채권 추심 절차와 병행하여 실거주지를 파악하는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채무자가 고의로 송달을 회피하는 경우 공시송달 제도를 활용해 법적 절차를 진행할 수 있으며 이 경우 판결은 유효하지만 추후 강제집행 단계에서 실제 주소지 파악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주소지 파악 과정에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소지가 없도록 절차를 준수하고 사설조사나 제3자 의뢰 시 법적 범위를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송달 지연은 소송 기간을 크게 늘릴 수 있으므로 초기부터 변호사를 통해 주소지 조사, 송달 전략, 강제 집행까지 일관된 대응 계획을 세우는 것이 최선입니다.